그 네팔 입구막 한 거.
사이드 누구 도는 것 같은데?
이 뒤에 나 있으니 걱정하지 마.
한조? 한조?
얘 왜 사이드 도냐? 아, 얘 둘이 돌아라 그냥.
시그마.
야, 잠깐만, 시그마 왜 뭐야?
어, 쉬다.
얘 왜 사이드 돌아? 뭐야?
정면.
어, 다시 갔네?
너 보고 온 거 같은데.
아, 잡았다.
나이스, 뭐야?
어, 나이스 키리코.
하나, 둘, 셋.
가자, 가자, 가자.
어.
어, 마법 거북이 여기 갔네.
잠깐만, 방벽 때문에, 방벽 때문에.
어, 야야, 로보사!
안 죽어, 안 죽어.
밀지 마라. 아, 뭔데?
어?
이거 어차피 살려, 이거.
아이고.
아, 이 마법 거북이 너무 잘한다.
우리가 이겨, 우리가 이겨.
아니, 아니, 나 지나가는데 한조한테 헤드 맞았어.
아, 형이 없구나. 어쩐지.
그래서 뭐야, 이랬어. 나 다 와가지고.
너 힐 주고 있어, 걱정 마, 싸워.
컷.
어, 잡았네.
나이스. 안 밀렸어, 우리 아직 안 밀렸어.
아이고, 아이고.
초롱이, 초롱이 필. 아니, 그 키리코, 상대 키리코.
한조 볼게. 한조. 한조 반피? 아, 힐 주는 것 봐. 키리코 봐.
뭐야, 키리코 왜 안 죽었지? 아, 나 죽었다. 아니, 키리코 왜 안 죽었지? 아, 순보 탔나 보네.
아, 로살리로 왔다가 죽었네.
아,
아, 그냥 뒤에 있을걸. 아니, 나노를 저 피에 나노를 써버리네?
나 뒤에 좀.
우리 궁 그냥 써, 그냥 써. 상관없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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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오, 씨.
나이스.
아나 개피. 어?
아니, 이걸 내가 왜 쳐만.
어, 힐 줘, 아나야!
아, 왜, 죽고 있어, 죽고 있어.
<laughs> 아니, 피가 4인데 아무도 안 주고 있어, 둘이서.
놀래라.
<laughs>
아니, 나 떴어. 나 떠서 그래. <laughs>
아, 그 키리코 힐 주고 있었구나, 그러면.
어.
아, 헤드 맞았는데.
아, 미친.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?
한조.
아, 나 됐네, 괜히. 화물이나 밀걸.
개피.
어,
역행 빠졌고.
라인이다, 상대. 미쳤다.
아나 반피.
아, 우리 다 치명상인데, 이거 어떡하지?
어, 키리코 잘.
뭐가 안 보인다. 신부각이 안 보여.
나 못 살림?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나이스.
나 못 살림?
아이고.
나 못 살림?
아!
이거 왜 못 살리지 이거?
나이스.
잡아놨어 일단.
그냥 내가 날 못 봤니 혹시?
내가 소주 하나.
아니야, 나 죽어서 가고 있었어. 가고 있었어.
아 진짜?
아이고.
아, 이 새끼 뭐야 진짜. 아,
이 새끼 뭐야?
똥살 두 번 당했네. 아, 개오바네. 아니 그냥 쏜 거 이 새끼 핵인가?
백핀데.
아 잠깐만, 얘 핵 같아. <laughs> 아이씨.
안 줘? 욕 날라온다.
안 좋아, 안 좋아.
우와.
이발라. 죽었네.
그래 여기 있었어. 피피.
오케이 나이스.
뒤에 라인.
라인 보는 중. 라인 나보고 있거든? 잡았고. 라조! <laughs>
어허, 보는 중, 보는 중, 보는 중.
와 트레가 개 못해서 다행이다.
아, 많이 밀었.
어, 트랙 개 못해 진짜. <laughs>
아, 여기서 사고가 나버렸어. 뭐야?
내가 죽어서 그래.
솔저 나왔다. 무적 빠졌거든?
우리도 무적 없어. 방시 들어온다 이 새끼.
라인, 라인. 라인, 라인. 맞다 이죠? 아나야 너가 밀어라.
나이스.
아 미안하다.
아이고.
한 번 더 갔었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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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우리가 많이 밀었어.
아 뭐 탱커 죽었네.
야, 너 이긴다.
오케이, 트래커.
아 참을걸.
아나야 와라. 왜 안 와?
왜 안 와?
어이 뭐야 미친!
라인 이거 망치 썼지? 아, 왜?
우리 궁 있는데 왜 도망가지?
좀 까비.
어?
아, 시그마야 앞으로 좀 가줘라.
아씨.
아, 왜 자꾸 뒤로 가는 거야?
아니 우리 공 다, 아니 시그마 공 뭐야? 언제 쓸라고?
아이씨.
잘라놓. 뒤에 잘라놓.
아, 왜 자꾸 뒤로 가.
뭐? <laughs>
<laughs> 뭐야? 뭔 킬 로그야 저거는 또.
아니 뭐야. 야 시그마 2kill 뭐야 이거. <laughs> 나 이제 봤네.
거짓말하지 마.
2kill 뭐야? 그 된 거야?
나이스.
이 키리코 솔저궁 써도 된다. 키리코 솔저궁 바로 그냥 갈겨버리면 된다.
역행 뺐어.
이거 안 써도 될 것 같아. 키리코.
내가 제일 만만한가 보지? 날 보네.
어, 왜 다 교환이 났었니? 다 어디 갔니?
다 죽었지.
네, 내가 아나를 잘라놨어.
아니야, 아나가 잡. 그래, 아나가 또 솔저 잡았나 그래.
이 게임은, 이 맵은 그냥 교환 내면 장땡이야. 나 올라감.
음.
형 글로 가서 궁 쓸게.
따라왔어. 내가 따라왔어.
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아, 죽될 뻔했네.
아, 씨야.
아니, 이게 진다고?
아, 윈선 왔어.
아, 에반데?
아, 시그마 궁 왜 저 따로 쓰는 거야? <laughs>
아니, 이거 씨발 자꾸 뽕을 어디다 쓰는 거야? 혹시 시그마 주니?
어, 시그마죠.
와, 존나 그냥 뽕도 갖다 버리네.
뽕 근데 별로 안 줬나?
한 번도 못 받았어.
아니, 아니 뽕 안 썼네. 뭐 안 썼어.
아니, 지금 쟤 하나 한 번 돌렸어. 지금 또 한 번. 두 번 돌렸어.
아, 이거 regroup 하쥬?
근데 이거 시그마 뺐구나. 씨야, 이제 뺐네. 트레 계속 돌거든?
버렸?
솔저 반피.
뭐야, 씨발, 나 궁이 안 찼네?
뭐? 어, 뭐야?
아, <laughs>
잡았어, 잡았어. 어이가 없네 저건. 아, 이거 또 우리가 지고 있네.
아, 또 밀렸네.
나 금방 가.
아니, 다리를 빨리 먹든가 아니면은 아예 1층에서 내려오게 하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나뉘어 갔다가 이건 뭐 공도 못 써봤네 계속. 있네. 지금 그냥 쌈 싸먹겠는데.
이거 별동대 이거 키리코랑 저만 움직여야 돼요.
개놀래라 씨. 가자.
트레 컷?
와우. 그걸로 공을 두 개를.
흑대 넣었다.
헐.
아, 야, 떨어졌어.
개피.
인스타 짤.
죽지 말고.
무적 빠졌어.
트레 반피? 응.
어, 피, 뭐, 헤드 맞을 뻔.
힐 주는 중.
솔저 컷. 이거 밀어줘.
밀었어요, 밀었어요, 밀고 있어요.
트레 개피.
아, 와.
응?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가자, 좀만 더 가자, 좀만 더 가자.
아니, 부착.
잡았다.
나이스.
오케이, 컷.
아, 나.
아이고.
아, 씨부레.
헐. 나 혼자입니까?
아, 아니, 아,
어?
<laughs>
밀었네 그래도.
부착당하고 아나 죽였어 얘가. 아, 족같네 진짜 씨.
봤어 봤어. 한 번만 막으면 된다, 한 번만.
한 번만. 오케이. 아나야 빼라, 아나야 빼라, 아나야 빼 뒤로 좀.
할 수 있어요.
아나야 혼자 죽지 말고.
나노 있네 그냥. 씨. 딜러 그냥 아무나 줘라 그냥. 호그 주든가.
그래.
지금 뽕 줘.
트레 필 가비.
뽕 줘. 아, 이거 왜 맥크리 줘?
줬어?
아 제발 힐. 아.
아, 제발. 아, 나.
나이스. 잡았다.
밀어냈다 밀어냈다.
나이스. 어, 갑자기 날 줘? <laughs> 개 놀랬네.
아니, 채팅 치고 씨, 제트를 겁나 눌러댔는데도 안 줘. 내가 벽타기를 내가 세 번을 했어요. 내가 달라고.
<laughs>
아, 젠야타 그냥 암살하고 끝내는 건데.
윈스턴이 뛰어서 그냥 그냥 뭐야 주먹 안 써? 뭐야 이 새끼 뭐야. <laughs>
<laughs>